고자 상 7장. 모두들 같은 마음이다. 맹자는 우리 모두가 예초에 동일한 뿌리에서 시작됐다는 주장을 다양한 비유를 통해서 제시합니다. 풍년에는 자제들이 풍족함에 의지하여 착한 일을 많이 하지만 흉년에는 자제들이 포악한 일을 하는 경우가 많다. 하늘이 내린 본바탕이 그렇게 다른 것이 아니라 흉년이라는 환경이 그들의 마음을 빠뜨려서 그런 것이다. 이제 보리의 종자를 뿌리고 북돋아 주었는데 그 땅이 같으며 심는 시기도 같다면 부쩍 자라나서 성숙할 때에 이르면 다 익는다. 비록 결실에 다른 점이 있더라도 땅의 비옥함과 척박함, 비와 이슬이 길러주고 그리고 사람이 했던 일이 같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종류가 같은 것은 모두 서로 비슷할 것이니 어찌 사람에게만 의심하겠는가. 성인도 나와 같은 부류의 인간이므로 용자가 말하기를 발의 크기를 모르고서 신을 만들더라도 내가 삼태기처럼 크게 만들지 않을 줄을 안다고 하였으니 신발이 서로 같은 것은 천하 사람의 발이 같아서이다. 맹자는 주로 일상생활에서 보고 들을 수 있는 비유를 많이 사용하곤 합니다. 흉년에 사나워지는 인심, 작물의 재배, 신발 만드는 사람 등등. 세상살이가 그러하듯 사람들의 마음은 거의 같다는 것입니다. 육체의 감각도 그렇습니다. 입맛도 비슷하게 좋아하는 점이 있으니 여가라는 사람은 내 입맛을 먼저 알았던 자이다. 만일 입맛에 있어서 그 본성이 사람마다 다른 정도가 개나 말이 나와 다른 것과 같다면 천하 사람들이 어찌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제쳐두고 모두 여가의 입맛에 따르겠는가? 맛에 있어서 천하 사람들은 다 여가에게 기대하는 점이 있으니 이는 천하 사람들의 입맛이 서로 비슷하기 때문이다. 귀도 또한 그렇다. 소리에 있어서 천하 사람들이 사광에게 기대하는 것은 천하의 귀가 서로 비슷하기 때문이다. 눈 역시 그러하다. 자도의 경우에 천하 모두가 그녀의 아름다움을 알지 못하는 이가 없으니 자도의 아름다움을 알지 못하는 자는 눈먼 자이다. 미각, 청각, 시각 등 맹자의 비유는 끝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인간인지라 고만고만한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맹자의 의도는 바로 이어지는 다음의 내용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입맛에 대해서 같은 기호가 있으며 듣는 것에 있어서 같이 듣는 것이 있으며 눈은 색에 대해서 아름다움을 같이 하는 것이다. 그런데 마음의 경우에 유독 같이 그러한 것이 없다는 것인가? 마음이 똑같이 그러하다는 점은 무슨 말인가? 이치나 의리라고 일컬어지는 마음이니 성인은 우리 마음이 똑같이 그러하다는 것을 먼저 터득했을 따름이다. 그러므로 이치와 의리가 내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은 고기가 내 입을 기쁘게 하는 것과 마찬가지이다. 맹자는 사람의 감각이 비슷하듯 사람의 마음에도 같은 점이 있을 것이고 이치나 의리가 바로 그러한 공통분모라고 말합니다. 이치는 마음의 본체이고 의리는 올바르게 처신하려는 마음입니다. 이 마음을 먼저 깨달은 성인도 우리와 같은 마음일 것이요. 맛있는 음식을 보면 입맛이 땡기듯 이치와 의리는 내 마음을 흡족하게 만든다고 보았습니다. 아무리 많은 비유를 사용하더라도 모두가 같은 마음을 지닌 인간임을 강조하는 맹자의 주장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문화적 차이나 좋아하는 성향의 다름을 말할 수 있을지라도 보다 큰 틀에서 보면 똑같은 인간입니다. 차이보다는 공통의 지향점을 어떻게 설정할지 생각해 볼 때입니다.